안녕하세요. 상한론 읽기를 진행하는 정수년입니다. 지난 편에서는 허중협실의 후박 생강반하감초 인삼탕증, 기혈양허의 소건중탕증, 표증 겸 리허한 하리의 계지인삼탕증의 원문들을 예로하여 비양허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삼십사 편은 심양허나 비양허에 비해 하초의 양기가 허세한 경우로서 진무탕을 대표로 하는 신양허증에 대해 공부하는 시간입니다. 건강부자탕증으로 신양허의 병기를 탐구해 보겠습니다. 육십일 조에 공화한 뒤 다시 발한하였는데 낮에는 번조하여 눈을 감고 있지 못하지만 밤에는 안정된다. 구토나 갈증이 없고 표증도 없다. 맥은 침미이며 신체에 대일이 없다면 건강부자탕으로 치료한다. 우선 변증을 위한 관기 맥증의 재료가 되는 문구를 하나씩 분석해 보겠습니다. 주일번조 부득면은 낮에 발생하는 번조를 말하는데, 이는 실제로 자연의 양기가 왕성한 시간에 발생하는 지체를 떨며 스스로 멈추지 못하는 음한 왕성의 조번증을 표현한 것입니다. 오치로 인해 허약해진 신양이 왕성한 음한에 겨우 대항하지만 마침내 이기지 못하면 지체를 떨며 불안정해지는 신체 조요 증상이 출현합니다. 낮에는 양기가 성하므로 신양이 장계 양기의 부조를 얻기에 음한에 대해 강력히 대항할 수는 있어도 결국 이기지 못하므로 지체 진동을 자제할 수 없는 조동 분영이 출현합니다. 밤에 안정되는 것은 자연계 양기의 조력이 무력해지므로 음한과 다투는 양기의 투쟁력도 무력해지며 싸우지 못하기에 고요해지며 피동적으로 안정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본조에서는 신양허가 유발한 양허 번조로서 변증을 논술하고 있습니다. 부득민의 면자는 눈감을 명자와 통하므로 폐목, 곧 눈을 감는 의미입니다. 조번증을 앓는 병인은 눈을 감고 편안히 있지 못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다시 문장을 보겠습니다. 번조를 전제하고서 불구, 즉 구토가 없다는 것에서 소양병 담열 입심의 신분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구갈이 없다는 것은 양명 리열이 상유하는 신분이 아니라는 것이며, 표증이 없다는 무표증은 태양병 대청용탕증의 번조가 아니라는 의미입니다.
맥침미에서 침맥은 병소가 리인 것을, 미맥은 양기가 허한 것을 나타내므로 침미맥은 리양이 허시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무대열은 대열이 표에 드러나는 것으로 뒤에 공부할 음성격양증에서의 번조가 아니라는 의미입니다. 결국 본증은 신양허증이며 이양허시의 조번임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양허시의 엄한 왕성을 급히 양기를 회복시켜 고력으로부터 구제하기 위해 건강부자탕은 대신대열의 건강 십오 그램, 부자 이십 그램으로 제방하여 한 번에 복용합니다. 감초가 없는 것은 급구의 감한을 피하기 때문입니다. 사역탕은 감초가 있고 신양을 보합니다. 계지감초탕은 감초가 있고 다량을 돈복하며 심양을 온양합니다. 하지만 건강부자탕은 감초가 없고 돈복하며 급히 신양을 온보하여 지체 조동 분영의 주일번조 부동면 야의 안정의 조본을 다스릴 목적으로 사용합니다. 그리고 감초와 같은 감한의 약물은 방제 내에서 전체 약물의 작용을 완화하고 전체 방약의 약효 지속 시간을 연장시키며 인체의 전기를 과도하게 소모하지 않게 작용합니다. 현대는 본방을 가미한 응용이 많고 단지 순신열인 건강부자만의 단도 직입적 사용은 드문데 임상운용의 범위는 사역탕류와 같습니다. 이조는 음양양허증인 복령사역탕증입니다. 발한과 공화를 시행해서도 병이 낫지 않고 번조하면 복령사역탕으로 치료한다. 문장이 짧고 변증의 재료가 적으므로 이방측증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본방은 사역탕에 복령과 인삼을 가한 방제입니다. 사역탕은 신양을 온보하고 복령 담삼은 심기를 보하며 인삼을 은 진액을 더해 심음을 기릅니다. 그러므로 복령사역탕은 양기를 회복하고 진음을 더하여 음양을 함께 보하는 음양쌍보의 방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월 기초로 본조에서 발생한 번조의 병기를 말한다면 다음과 같습니다. 오치로 인해 소음 신양이 허시하게 되어 음한이 내부에 왕성하여 조동이 발생하고 동시에 소음 심음도 부족하여 허열이 상초를 요동하여 신번이 출현하였습니다. 즉 심음 신양의 음양 양쇄증이 된 것입니다.
복령사역탕은 저와 같은 신양심음의 음양 양허에 대해 양기를 회복하고 음액을 더하는 회양이금의 작용을 합니다. 방중의 사역탕은 회양하여 역냉을 구제하고 인삼은 정신과 혼백을 안정시키고 진기를 양생합니다. 생강부자 인삼이 합해지면 회양 중에 이금하는 공효가 있고 복령은 신명을 안정시키며 번조를 없앱니다. 그러므로 본방은 비신양으로 발생한 복창, 설사, 부종이 심신불안을 동반할 때나 비신양의 병기를 가진 제반, 급만성 위염, 결장염, 신기능 부진 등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신양허증이며 양허로 수사가 넘쳐나는 양허수범의 진무탕증입니다. 태양병에 발한하여 땀이 났지만 풀리지 않고 병인은 여전히 발열한다. 심하에 계동이 있고 머리가 어지러우며 신체가 떨리고 요동하여 바닥에 넘어지려 하면 진무탕으로 치료한다. 우선 이조의 병기를 말하면 태양병의 발한을 법에 맞지 않게 하여 신양이 피상되고 이에 따라 제압되지 않은 수사가 상부로 범람하는 상황입니다. 기인잉 발열은 표사가 여전히 존재한다는 의미와 더불어 신양 허세로 인한 외, 허양이 외부하는 뜻도 있습니다. 본증 가운데 심하계, 두현, 신순동, 진진욕, 벽지 이 셋을 진무탕 삼증이라고 합니다. 이 심하계는 심계인데 수기가 심장을 침범한 심장질환이고 두현은 수사가 범람하여 청기를 막은 것이며 몸을 마구 떨며 넘어지려는 것은 양허로 인해 경맥이 온난을 잃어 수사가 경맥에 침범하며 경기 운행이 막혔기 때문입니다. 모두가 양허가 야기한 수사 범람의 증후들입니다. 설문해자의 수는 목동야, 진은 동야, 벽은 부야라고 하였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본증의 양허와 수사 범람에 대해 양기를 부양하고 수사를 진압하여 이수하는 부양진수, 온양이수의 진무탕으로 대처합니다. 영계제의 일류인 진무탕은 영작출감탕에 생강부자를 더하고 대조와 감초를 거하여 제방하였습니다. 수사의 제압을 위해 부자 신열을 가하였고 백출고언은 제석건비로 수사를 제거하며 부자와 배합되어 온경거한의 작용을 합니다. 생강의 소수력은 이수도 작용을 하고 복령담삼의 이수작용도 백출과 배합되어 건비에 조력합니다. 그러므로 회양과 제습, 건비를 합한 제방이라고 하겠습니다. 또한 의외로 작약산환이 가미된 것은 작약이 혈액 운행을 촉진하고 이소변하며 음액을 수렴하므로 강부의 강폭하고 마른 성질을 억제하여 회양으로 옹경산한하더라도 음행을 상하지 않게 한 음양조화의 배합입니다. 진무탕의 이해를 돕기 위해 서로 유사한 영계제류인 오령산증, 진무탕증, 영계출감탕증 간의 상호 비교를 저희 역서 항만산 상한론 강의의 사백팔십사에서 오 페이지 사이에서 발췌해 읽어보겠습니다. 오령산증은 표사가 리로 들어가며 방광이 기화 기능을 잃고 하추의 수기가 모여 소변분리, 구갈, 소복고리급 등증이 주요 임상 특징으로 나타난다. 또한 표사 불해를 겸하기 때문에 통양, 화기행수와 더불어 해표를 겸하여 치료한다. 진무탕증은 신양허세로 인해 수사를 제재하지 못하였고 이에 수사가 넘쳐나며 형성되었으므로 하리, 복통, 사지침중, 동통, 소변분리가 위주이다. 간혹 기침, 구토, 심계, 현훈, 신순동, 진진욕벽지 증이 발생하고 아울러 양허한성의 상황을 겸하기 때문에 치료에는 온양화기행수의법을 사용한다. 영계출감탕증은 신비양허가 위주이며 수음이 중추의 정체에 결치된 것이므로 심화영만, 기상충흉, 기적두현, 맥진긴 등으로 표현된다. 치료에는 온보 신비, 화음강역을 사용한다. 진무탕과 관련한 항만산 교수의 의견입니다. 무술교관인 삼십 대의 한 여성이 어지러움증으로 메니에르 증후군의 진단을 받고 서의와 한의의 치료를 모두 하였으나 낫지 않았다. 나에게 내원할 당시 무척 더운 북경의 여름 날씨였는데도 머리에 모자를 푹 눌러쓰고 아버지와 함께 나를 찾아왔다. 내가 바람이 싫으냐고 물었더니 그녀는 바람이 추워서 싫은데 머리는 더욱 심하다고 하였다. 어지러워하고 앙금은 흰색이고 설질은 담백하며 얇았다. 여름에 옷을 두껍게 입고 있어도 땀이 나지 않았고 소변량이 적다고 하였으며 입이 마른데도 물을 마시려 하지 않았다. 얼굴에는 약간의 부종이 있었다. 나는 복령 삼십 그램, 포부자 십오 그램, 생강 삼십 그램 등으로 진무탕을 처방하였는데 이것은 바로 열천의 열약을 사용한 경우이다. 병인은 약을 복용한 뒤로 차츰 추워하지 않게 되었고 어지러움이 가벼워지며 소변량이 증가하기 시작하였다. 그 후 십여일을 더 복용한 뒤 전유하여 고향으로 돌아갔다. 이 환자의 경우는 양허로 인해 수사가 상부를 침범한 것이며 수사가 상부의 청양을 덮어 현훈이 발생한 것이다. 그러므로 나는 두현이라는 주증과 양허수범이라는 병기를 결합하여 진무탕 방제를 사용하였다.
예를 든 의왕과 같이 방제를 선별할 때 주증을 기준하여 병기를 잡는 것을 집주증 좌병기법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본증인 심하계가 주증이면 심조동, 부종 등 심기능 부전을 포괄하는 심장질환이 이 양허수범의 병기이면 진무탕을 채택할 수 있습니다. 보통 메니에르 증후군으로 부르는 두현이 주증이라면 풍양이 상초를 요동하거나 담음이 상귀를 폐색한 외의 양허수범에 의한 어지러움이라면 본방으로 선방합니다. 지체를 흔들고 넘어지려는 근육 조동과 지체 진전이 주증인 풍습성 무도병, 파킨슨 시종합증이나 기타 진전이 본병기인 양허수범에 해당하면 진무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편에서는 태양병 변증의 신양허증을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삼십오 편에서는 허증의 마지막 부분인 음양 양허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